오늘은 제가 본가에 왔는데 이렇게 자연광이 예쁘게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자연광 밑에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피부 톤업을 항상 시켜주거든요. 그래서 약간 보랏빛이 들어간 톤업 크림이 저랑 좀 잘 맞더라고요. 이렇게 톤업 크림을 한번 발라주고요. 제 피곤한 눈을 가려줘야 돼요. 진짜 이게 차이가 심하거든요. 다크서클 커버를 해주고요. 이건 제가 언니한테 추천을 받아서 쓴 거고, 이거는 제가 추천드리는 상품인데 이거 두 개도 정말 좋더라고요. 궁둥이 퍼프.
일단 제 얘기를 너무 잘 말해주시고
피부에 너무 예쁘죠? 그냥 깔끔하게 적당히 광나면서 발리는 느낌?
옥수 느낌이 있죠.
역시 눈썹이 인상을 크게 좌우하긴 하네요. 안녕. 앞부분이랑 뒷부분이랑 그다음에 아래쪽 부분. 왜 요즘에 저만 그런가요? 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요. 누굴 봐도 이름이 갑자기 잘 생각이 안 나고 성은 진짜 생각 안 나요. 이게 나이를 먹고 있다는 증거겠죠? 그리고 이번에는 3ce 제품 조금만 내놓고 약간 가이드라인을 그린다는 느낌?
그리고 가이드라인을 그려주셨으면 사실상 자연스러운 걸 더 좋아하시면 여기서 끝내는 게 베스트고, 저는 조금 진한 느낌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검정색
나오시니까 되게
펜 라이너로 아까 그 라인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주는 느낌? 이렇게. 그리고 볼터치는 나중에 한다 치고 일단 빠르게 마스카라도 해줄게요. 여기부터 좀 중요해요. 이제 속눈썹을 붙일 건데 이게 은근히 쉬운데 은근히 어렵거든요. 풀과 집을 사용할 겁니다. 진짜 더럽네요. 저는 이렇게 손등에 이렇게 짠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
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에 오는 애들을 좀 기다려 주셔가지고
이렇게 찍고 불어줘요. 그리고 좀 비어있는 부분에다가 야, 나 좀 들어갈게 주고 이거를 쭉. 그러니까 사실 그냥 한 번만 해도 붙긴 하거든요.
아,
근데 만약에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위치를 잘못 잡아서 그럴 거거든요. 그러니까 눈꺼풀을 너무 가까이 잡거나 아니면 너무 멀리 잡으면 어색하고 가까이 잡으면 눈이 아파요. 그래서 그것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. 됐다. 이거 한 번에 붙인 거. 꼼꼼하게 붙인 거, 한 번에 붙인 거. 이제 이렇게 붙여봤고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진짜 빠진, 제가 쿨 톤인지는 모르겠거든요. 사실 웜 톤인지도 모르겠고 쿨 톤인지도 모르겠는데 핑크를 좋아해요, 제가. 근데 약간 뽀용뽀용해지는 느낌? 이렇게. 그래서 저는 섀도우는 무조건 요즘에 이것만 발라요. 뭔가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는 것 같고 좀 청순 열매를 가득 먹은 듯 하면서 약간 부끄부끄해지는 느낌? 눈 위에 살짝, 눈썹이랑 눈 위 사이도 이렇게 살짝 한번 발라주고 네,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. 코 쪽이랑 턱 아랫부분까지. 그리고 애교살.
그다음에 이번에 제가 틴트를 또 샀거든요. 그만 사야 되는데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립포션이고요.
아, 이것만 잘 하면 되는데.
두 번 발라도
차에서라도 대화를 아직 안 끝났어요. 빨리 그러면 재미있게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? 차에서 가면서 재밌게 해주자고.
정말 가을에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. 근데 약간 톤 다운된 느낌이어서 그것만 참고해주시고 구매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립 라인 부분도 한 번만 정리할게요. 이렇게 해주시면.